오늘은 점획을 그을 때 주의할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구성궁예천명 기초 글자를 쓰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붓으로 글씨를 쓸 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눌러서 간다는 것입니다. 작게 놓는다는 것은 작게 놓았을 때 세워서 중심을 잡기가 붓끝의 필봉의 중앙을 찾기가 쉽습니다. 크게 놓으면은 중앙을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중앙으로 세우기 어렵기 때문에 크게 놓으면은 그만큼 탄력을 잃습니다. 즉 세웠을 때 최대한 붓끝으로 세워줘야지 가볍게 누르면서 탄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 너무 크게 놓고 난 다음에 덜 세웠을 경우에 그만큼의 탄력을 잃고 간다는 거죠. 붓을 많이 세우게 되면은 여기에서 세우고 난 다음에 가볍게 눌렀을 때 붓끝이 종이를 밀어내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너무 크게 놓고 난 다음에 덜 세우고 이래 눌렀을 때는 사람이 마치 우리가 높이뛰기를 할 때 다리를 굽혀서 뛰어야 하는데 첫 시작부터가 다리를 굽힌 상태에서 더 다리를 굽혀서 가게 되면은 그만큼 탄력을 잃습니다. 완전히 편 상태에서 다리를 굽혀야지 많이 튀어오를 수가 있는데 조금 굽힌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굽어서 가게 되면은 그만큼의 탄력을 잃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붓을 아주 작게 가볍게 놓고 난 다음에 붓끝 중심을 찾아서 붓을 이렇게 세우고 다음에 가볍게 누르면서 붓끝이 종이를 밀어내는 어떤 탄력이 생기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붓을 세우는 이유는 세우고 난 후에 가볍게 눌러서 탄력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세웠을 때 가볍게 눌러야지 붓끝 전체의 털의 힘을 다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붓이 누운 상태에서 붓끝 쪽으로 탄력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붓을 세우는 것입니다. 항상 붓을 쓸 때는 처음에 가볍게 놓고 세우고 누른다, 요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점과 획을 연습을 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기쁠 이자를 써보겠습니다.
점을 찍을 때 가볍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릅니다. 붓을 둥글게 만들어 주시고 이 점은 좀 작게 찍습니다. 세우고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눌러주면서 가볍게 누를 때 획의 중앙 지점을 집중을 해서 눌러 주셔야지 붓이 양쪽으로 펼쳐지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놓는 것이 각이 크다고 해서 처음부터 크게 놓으면 안 됩니다. 항상 가볍게 작게 놓고 그 다음 세우고 난 다음에 눌러주면서 약간 굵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눌러주면서 붓끝 중앙을 향해서 가볍게 눌러주면은 붓이 양쪽으로 펼쳐지면서 펼쳐졌다가 다시 모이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 느낌을 알 수가 있으면은 글씨 획을 쓸 때의 어떤 방법이 조금 더 쉽게 될 것입니다. 생긴 각이 크다고 해서 처음부터 크게 놓아버리면 각은 크게 되지만 중간에 내려오는 획이 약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작게 놓고 가볍게 세우고 눌러준다는 기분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각이 크다고 해서 처음부터 크게 놓으면 안 됩니다. 처음에 초보자들이 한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가서 이 각이 크다고 해서 너무 크게 놓고 난 다음에 덜 세우고 덜 세우고 밀려서 가기 때문에 역으로 들어가게 되고, 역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부분은 각이 큰데 이 부분이 붓이 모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게 굵고 요게 가늘게 하기 위해서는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를 때 그때의 이 각의 크기가 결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쁠 이자를 쓰실 때 마음 신변은 점을 먼저 찍고 난 다음에 세로 획을 그으시고, 그리고 이 글자는 마음 신변은 약간 밑에 있고 뒤에 있는 별태자는 살짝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하여금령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모일 수 있게 하나, 둘, 셋 세우고 가볍게 누르고 다시 붓을 모아나갑니다.
살짝 놓고 누르면서 밀어 올리듯이 마무리를 처리해 주시고, 각을 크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모았다가 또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다시 붓이 모이게끔 하시고, 요 중심에서 살짝 뒤로 나가게 점을 찍습니다. 항상 이 부분에서 마무리를 할 때 붓을 이렇게 세워서 다시 다른 획을 쓸 때 쉽게 쓸 수 있도록 붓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밑부분이 굵다고 해서 누운 상태로 그대로 들어버리면 안되고 붓끝을 세워서 모아 주어야지 다음 획으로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하이금 영자를 쓰실 때 주의할 점은 요 중심을, 여기 중심을 그었을 때 요 점이 살짝 뒤로 벗어나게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보면은 요 삐침과 중앙까지의 거리보다 파임과 중앙까지의 거리가 넓습니다. 즉 앞쪽 부분의 공간이 좁고 뒤쪽 부분의 공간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부분의 공간은 좁고 요 부분의 공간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삐침을 조금 세워서 써주시는 것이 많이 유리합니다. 자, 거기에 주의를 하시면서 써주십시오. 자, 다음 자 살필 찰자를 써보겠습니다. 자, 갓머리 점을 찍을 때도 점이 크다고 해서 처음에 크게 놓지 마시고 작고 가볍게 찍어주시고, 여기에 중앙까지 붓을 세워주고 난 다음에 누르면서 살짝 굵어졌다가 다시 모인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여기서 붓을 모아놨기 때문에 가볍게 그대로 결대로 놓으시고 세워주십니다. 세워주게 되면은 여기에 붓이 모여있기 때문에 다시 작게 놓고 가볍게 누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기울기를 살짝 올려서 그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작게 놓고 난 다음에 붓끝 쪽으로 세워주시고, 다음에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살짝 기울어져 있더라도 놓으면서 다시 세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붓을 좀 세워서 요 점은 좀 세워서 찍으시고 살짝 올라가서 세우고, 비침이 너무 휘어지지 않게 내려긋습니다.
자, 여기도 작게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붓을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세우고 누르면서 다시 하나, 둘, 셋 모아 나갑니다. 살짝 위로 올리듯이 기울기를 봐가면서 요 점을 긋습니다. 자, 이 기울기하고 잘 어울리게끔 놔주셔야 됩니다. 요 부분은 작게 놓고 밀어주는 획이고, 여기는 밑에 거는 가볍게 놓고 각을 붓을 세워서 누르면서 나가는 획입니다. 자, 요 점의 중심으로 봤을 때에 이 중심보다 살짝 뒤에 요 갈고리를 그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천천히 세워야 합니다. 갈고리를 하실 때. 자, 요 점을 찍음과 동시에 다음으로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자, 요 살필 철자를 보면은 전체적인 기울기를 이렇게 비슷하게 같이 올라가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마찬가지 비침을 세우고 파임을 눕혀서 이렇게 중심을 그었을 때 앞 공간이 좁고 뒷 공간이 넓게 합니다. 이 글자를 쓸 때 이 부분의 비침이 제일 중요합니다. 요거 기준을 잘 삼으셔서 이 부분을 세워서 써주시면은 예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집궁자 마찬가지 앞머리 점을 처음에 작게 놓으시고 북끝 쪽을 향하여 획의 중앙까지 세워주시고 다음에 가볍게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서 펼쳤다가 모이게 점을 가볍게 찍고 다시 모아주시고 작게 놓되 북끝 쪽으로 힘을 실어주면서 획을 그어 나가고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모이게. 입구자는 요 공간과 요 공간을 잘 보면서 생각하면서 비슷하게 공간 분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이 밑에 있는 입구자가 많이 나가지 않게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입구자의 첫 획과 밑에 입구자의 첫 획을 거의 같은 지점 살짝만 앞으로 나가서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워주시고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눌러주면서 가고, 요 각도, 요게 각이 크다고 해서 크게 놓으면 안 됩니다. 작게 놓고, 처음에 작게 놓고 난 다음에 북끝 쪽으로 세워 올리고 다음에 누르면서 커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 직궁자를 쓰실 때에 자, 요 공간, 요 공간, 요 공간, 요 공간을 비슷하게 해주시고 앞부분이 짧고 뒷부분이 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요 첫 머리, 요 머리가 거의 비슷한 지점 아주 살짝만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 중심을 그었을 때 이 구자를 보면은 살짝 뒤로 빠져 있는 느낌으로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아닐불자. 공중에서 역입을 해야 됩니다. 역입을 해서 작게 놓고 붓끝을 향하여 누르듯이 이렇게 세우고 다음에 가볍게 누르면서 펼쳐졌다가 다시 모았다가 다시 펼쳐지도록 붓끝을 작게 놓고 작게 놓고 세우고, 자, 요때에 눌러줘야 되는데 누르면서 탄성이 생깁니다. 행피를 할 때 붓이 종이를 밀어내는 어떤 탄성이 느껴져야지 붓이 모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작게 놓고 세우고 누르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붓이 모여져야지 여기에서도 최대한 붓이 서 있어야지 누르면서 누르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붓끝이 종이를 누르는 겁니다. 누르는 것은 붓끝이 종이를 누르는 것이지 붓의 위쪽이 눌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요렇게 교차 지점이 있는데 요 교차 지점을 피해서 살짝 밑에 점을 시작합니다. 살짝 밑쪽에서 살짝 벌려서 여기는 벌려서 점을 찍어 주시고 다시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불자. 자, 요 공간에 주의를 해 주십시오. 요 공간을 비슷하게 해 주시고 비침과 요 점을 비교해 봤을 때 처지지 않게 살짝 위로 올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요 비침을 세워 주시고 파임은 눕히는 기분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질 치자. 우리 가로획은 모양이 다양합니다. 작게 놓고 밀어서 작게 놓고 그대로 붓을 펼쳐서 가는 경우가 있고, 밀어서 펼쳐서 가는 경우가 있고, 작게 놓고 난 다음에 세우고 난 다음에 압을 많이 줘서 붓을 각을 크게 해서 다시 모았다가 펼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그 모양을 주의 깊게 보면서 공부를 하십시오. 자, 가질 치자.
자, 첫 머리는 이 부분은 작게 놓고 가볍게 밀어 올리는 느낌입니다. 놓자마자 바로 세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이렇게 가볍게 밀어 올려서 뒷부분이 굵게, 자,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다시 모이게. 자, 요 획을 쓸 때 요 안쪽 면을 똑바로 세운다고 생각하십시오. 요게 안쪽으로 들어오고 요건 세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작게 놓고 붓을 세우고 다시 앞을 붓 중앙을, 획의 중앙을 향해서 누르면서 펼쳐졌다가 다시 들렸다가 다시 가볍게 축을 중앙으로 놓고 천천히 마무리. 자, 요 점을 요 기울기하고 비슷하게 같이 올려주시고 마무리. 마찬가지 살짝 올려주시고 마무리. 자, 요 부분은 각이 적지만 윗부분은 각이 큽니다. 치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즉, 근데 각이 크다고 해서 처음부터 크게 놓으면 안 됩니다. 각을 원하는 각을 가볍게 놓고, 자, 요 정도로 가볍게 놓고 난 다음에 붓끝 쪽으로 이렇게 세우고, 그 다음에 수직으로 누르듯이 펼쳐주면서 탄성을 받아서 붓이 모이게끔 해주시고, 마찬가지 작게 놓고 세우고 가볍게 누르면서 펼쳤다가 다시 모이게 하시고, 자, 여기에 각도, 여기 이 공간의 반을 가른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세우면 점이 처지기 때문에 요 밑부분보다 살짝 올라가는 기분으로 요 점을 적당한 공간을 분배를 해서 놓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 가질 치자를 쓸 때 요 공간을 비슷하게 해주시고, 요 공간도 비슷하게 해주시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봤을 때 이 점이 살짝 위로 올라가는 모양으로 써주시면 됩니다.